아, 씨, 좆되네. 우와, 씨.
내려가봐,
바쁘다, 바쁘다. 우와, 이거 뭐.
운전석으로도 붙어야 돼.
우와.
앞에 나오세요. 천천히 와. 가, go, go, go.
우와.
풀러, 뒤에 풀러. 뒤에 풀르면 돼. 뒤에 풀르고. 아니, 후진하지 말고. 천천히.
우와.
밀어, 밀어, 괜찮아. 밀어. 밀어봐. 나와, 나와, 거기 나와, 나와.
우와.
형, 거기서 운전, 아니, 후진하지 마봐. 운전석으로 살짝만 틀어봐. 오케이. 밀어봐. 밀어봐. 밀어, 밀어.
우와.
오케이. 운전석 빨리 틀고 나가는 수밖에 없어.
앞에 나오고.
앞에 나와, 앞에 나오라고. 다치니까. Go, go, go. Go.
이야, 씨, 뭐야?
운전석 이제 조수석, 조수석, 조수석 쪽으로 핸들 틀고.
미쳤다, 와.
나가.
우와, 씨. 누나, 이런 코 한번 보고 싶지 않나, 누나? 니 코드라이버잖아. 이런 코 한번 보고 싶지 않나? <laughs> 우와. 좋다네! 와! 우와!
이거 박수 준비한다.
우와! 우와!
운전석으로 틀면서 가.
저쪽 붙어.
오케이, 그대로 가. 그대로 가.
우와! 우와!
밀어, 밀어, 밀어. 밀어, 밀면 떨어져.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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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탱크 형님. 중간골. 니 코 보고 싶고 죽겠지, 지금. 코 보는 영광을 한번 줬으면 좋겠는데, 마이크 달래라. 문프로. 와, 씨. 우리 때 차를 허투루 타고 있었다, 지금. 나 문프로 코 보고 싶어 죽는다, 지금. 어? 코 보고 싶어 죽는다, 문프로 지금. <laughs> 형님, 차를 이리 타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 이렇게 타야 돼.
와, 뭐지?
야, 뒤에 좀 풀러, 뒤에 좀 풀러. 네.
때리고!
누굴 때려요, 형님?
멧돼지.
<laughs>
꽝.